同学们好，今天我们要背诗篇第一百一十九篇一百零五节. 저희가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중국어로 암송하시게 될 텐데요. 자, 먼저 한국어로 말씀해 주세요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, 내 길의 빛이니이다. 네, 한국어로 잘 말씀해 주셨고 중국어로도 유창하게 말씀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단어부터 보시겠습니다.
자, 한 단어당 다섯 번씩 말씀해 주실게요. 시편 어떻게 말씀하시죠? 시편 시작, 시편 시작, 시편 시작, 시편 시작, 시편. 잘하셨고요. 자, 주의 말씀은 할 때 말씀 뭔가요? 말화자, 그죠? 화, 시작, 화, 시작, 화, 시작, 화, 시작, 화. 그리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하는데 내 발에 하는데 어떻게 해요? 발 앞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발은脚이고 앞은 앞전자 前 하시면 됩니다. 脚前 시작, 脚前 시작, 脚前 시작, 脚前 시작, 脚前 잘하셨습니다. 내 발에 등이요 하는데 등은 등자죠. <laughs> 등을 떵 하네요. 번째자는 네 이렇게 쓰고 간제자는 떵 시작, 떵 시작, 떵 시작, 떵 시작, 떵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내 길에 빛이니다 하는데 길은 길 위라고 표현을 하네요. 그죠? 어. 路上 길로자에다가 윗상자 路上 시작, 路上 시작, 路上 시작, 路上 시작, 路上 좋습니다. 그리고 내 길에 빛이니다. 빛은 빛 광자에서 광 시작, 광 시작, 광 시작, 광 시작, 광 좋습니다. 자, 이제 문장 볼게요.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. 백 단위로는 우리가 잘 안 읽어봐가지고 <laughs> 읽으려고 그러니까 좀 이상하잖아요. 네, 어, 백십구 편 하는데 이백 여기 병음 표기가 그죠? 일성 이백 이십구 편 이러네요.
제 백, 일백일십구. 오, 일백일십구 이렇게 하는구나. 그죠? 그리고는 어, 백오 어떻게 해요? 일백, 영, 링, 오 절. 오, 그렇군요. 근데 또 의문이 드는 게, 선생님, 이게 한일자가 이 일성인데, 어, 이, 이 뒤에 어떤 성조가 오면, 그러니까 사성이 오면 이가 이성으로 바뀌고, 이 뒤에 일성, 이성, 삼성이 오면 이 사성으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? 그렇게 알고 있는데, 그죠? 네, 그러니까 바이가 삼성이니까는 이하고 사성으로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렇게 하셔도 돼요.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약간 좀 강조해 주시려면 이하고 원래 성조대로 일성 내시는 것이 더 강조해서 들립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여기서 이 일성으로 할게요. 해보세요. 诗篇第一百一十九篇一百零五节 잘하셨습니다. 그리고 你的话是我脚前的灯。我脚前 어떻게 해요? 我 삼성이고 脚 삼성이고 前 이성이니까 이성 올리고 반삼성에 이성. 그래서 我脚前的灯 이러는 거죠. 어. 그리고 是我路上的光. 잘하셨습니다. 자, 한 번 더 읽어주실게요. 诗篇第一百一十九篇一百零五节。你的话是我脚前的灯，是我路上的光。 문법적으로 모르는 건 없으시죠? 그죠? 그냥 바로 해석이 되시죠? 자, 다시 한번 읽어주실게요. 诗篇第一百一十九篇一百零五节。你的话是我脚前的灯，是我路上的光。
자, 이제 보지 않고 말씀해 주실게요.
诗篇第一百一十九篇一百零五节。
你的话是我脚前的灯，是我路上的光。 잘하셨고요. 한 번 더. 诗篇第一百一十九篇一百零五节。你的话是我脚前的灯，是我路上的光。 자, 이번에는 좀 유창하게. 诗篇第一百一十九篇一百零五节。你的话是我脚前的灯，是我路上的光。你们真棒！那我们下次再会。